거기서 이제 벽을 느껴버렸어요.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세심하게 준비한 남자 호피디.
오세준 보험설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또 장민호님 노래 정말 경연 이후에 이제 다른 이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노래들을 위주로 많이 들어보고 있는데 정말 좋은 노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네네. 아, 장민호님 진짜 무대들이 하나하나 진짜 너무 좋은 무대들이 많았고, 그리고 장민호님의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장점, 창과 비슷한 그런 깊이 있는 그 마음에 서린 한을 뽑아내는 그런 느낌을 좀 무대를 좀 많이 봤었거든요. 오늘은 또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오늘은 남자는 말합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불러주신 노래입니다.
오, 남자와 관련된 장민호님이 되게 남자답게 어, 잘생기셨잖아요.
그쵸. 이 장민호님 곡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일단 전주는 익숙한 느낌입니다.
음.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오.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와, 표현이 장난 아니다. 표현이. 가사 표현이 허투루 지나가는 게 하나도 없어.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약간 와이프한테 하는 그런 노래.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로지 나만 아니 사람아.
어, 저 뒤에 배경도 너무 멋있는데요. 자, 어떻게 좀 들으셨습니까?
야, 저는 그 장민호님의 레벨이 어디서 느껴지냐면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가사를 허투루 뱉는 게 없다고 하셨잖아요.
네. 음.
만약에 아이스크림이라는 가사가 있다고 하면 다른 가수들은 아이스크림 약간 이렇게 부른다고 쳐요. 그럼 장민호님은 아이스크림 <coughs>
네. <laughs> 무리하셨는데요. <laughs> 무리하셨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뭔가 그냥 어떻게 이거 하나하나에 뭔가 그 감정과 표현력을 실어서 전달하는지, 와, 난 저는 거기서 이제 벽을 느껴버렸어요.
네. 음.
진짜 가수가 이런 게 가수구나. 그냥 노래 잘한다라는 사람은 많잖아요.
네.
근데 가수는 이제 또 이제 차원이 다르잖아요.
음.
그런 거 많이 느꼈고, 가사를 봤을 때는 계속 이제 두 가지 생각이 들었거든요. 결혼한 내 와이프에 대한 가사인가, 아니면 나의 어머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가사인가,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나만 믿고 같이 함께 한 사람한테 감사를 표하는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결혼을 하고 한 십 주년, 이십 주년 됐을 때 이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평소에 많이 불러주는 게 좋지 않나요?
<laughs> 평소에, 평소에 잘못을 많이 해야지 이 노래 했을 때 극대화가 됩니다.
십 주년, 이십 주년 너무 멀지 않습니까? <laughs> 네. 아. <laughs> 자, 어머님들 이제 뒷목 잡는 어, 멘트가 나왔는데, 이제 진짜 어떻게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공감하는 부분이 뭐냐면, 가사가 너무 좀 와닿으실 것 같다? 또는 이제 우리 어머님 세대에 계신 분들의 보면, 보면은 이제 되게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평소에 듣고 싶었던 말이었을 텐데 이거를 해주는 과연 우리 아버님들이 <laughs> 얼마나 계실까.
위로가 될 것 같죠? 어. 대신 위로를 해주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예, 서운한 거 있어도 또는 힘든 거 있어도 또 이런 그 말 한마디가 되게 또 힘이 되시는 건데, 그래서 또 우리 장민호님 이 곡을 듣고 계신 팬분들이 눈이 그렇게 또 공감을 하는 그런 표정으로 또 듣고 계시지 않았나 라는 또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이게 앞 초반에 여행을 갑시다, 상처받은 사람 치료해준다, 약간 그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네. 네.
이게 제가 아직 결혼 안 해서 모르겠지만 저희 부모님만 생각을 해봤을 때 부모님끼리 어디 여행을 간 기억이 제가 기억 못한 걸 수도 있지만 나이를 먹어가면 가면 갈수록 거의 사라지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부부끼리의 뭔가가 웬만큼 사이가 좋지 않고서는 또는 어느 정도 생활이 받쳐주지 않고서는 힘들죠.
어려워.
어.
다 전우애로 산다 그러고.
네. 그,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진짜 장민호 님이 이 곡을 부를 때 저도 또 대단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 아까 음 하나하나에 다 이렇게 감정과 이런 것들이 실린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저는 또 장민호 님의 장점이 뭐냐고 생각을 하냐면, 딱 의미 있는 부분이나 하이라이트 부분에 그러니까 스킬로 탁 방점을 찍는 그 순간이 있거든요.
음.
딱 끊어주는 거 다시 들어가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 부분들이 너무 느낌과 맛을 살려주는 그 본인만의 또 노하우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 노래에서는 아 남자는 말합니다 하고 딱 끊고 하는 그 포인트인 거.
탁 끊고 이제 뛰어 들어가는 거죠. 어, 그런 부분들이 어, 너무 포인트를 좀 잘 살려주고, 그리고 딱 끊어주면서 아, 무슨 말을 할까 약간 이제 귀담아 듣게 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장민호님의 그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그런 스킬들이 더 노래에 이입을 하게 만드는 그런 포인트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방송 보시는 우리 팬분들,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추후에 우리 장민호님 앨범 리뷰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또 영상 올라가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